축구 시합에 나가고 싶어요. 내 실력을 확실하게 보여주지. 네, 강희 선수 환상적인 드리블입니다. 그리고 멋지게 슛! 타, 머리가 아프네. 어지럽고. 두통약 좀 먹어야겠다. 이제 곧 괜찮아질 거야.
날씨가 흐리네. 비가 오려나?
비 와서 축구 시합 취소되면 안 되는데. 그치? 강희야!
어?
강희야, 왜 그래?
언제부터 아팠던 거야?
어젯밤부터 머리도 아프고 어지러워서 두통약도 먹었는데.
두통약을 먹었다고?
네, 어젯밤에 두 알 먹고 오늘 아침에 또 두 알 먹었어요.
엄마한테 말도 안 하고 함부로 약을 먹으면 어떻게 해?
엄마, 나 속이 울렁거려서 토할 것 같아.
강희야! 안 되겠어요. 빨리 병원으로 가요. 이젠 괜찮아졌지? 근데 두통약을 계속 먹었다고?
네, 머리가 아프면 두통약 먹는 거잖아요.
약상자 뒤에 있는 복용 방법과 주의사항은 읽어봤니?
아니요. 예전에 엄마가 두 알 드시는 걸 봐서 저도 그냥 두 알 먹었어요.
강희야, 어른과 어린이는 먹어도 되는 용량이 다르단다. 어른이 먹는 약과 어린이가 먹는 약이 다를 수도 있고, 또 어린이는 복용하면 안 되는 약도 있을 수 있어.
정말요?
그리고 약을 먹을 땐 항상 부모님이나 약사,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먹어야 한단다.
네, 알겠습니다.
강희야!
어?
좋은 소식이 있는데.
어?
<laughs>
비가 와서 경기가 연기됐다고요? 야호! 그럼 빨리 나오라고 영양제 많이 먹어둬야지. <laughs> 아우.
으이그, 이 녀석. 영양제도 먹는 양과 먹는 방법 등을 제대로 확인하고 정해진 대로 먹어야 하는 거야. 따로 영양제를 먹기보다는 신선한 과일과 채소, 생선 등을 편식하지 않고 골고루 먹으면 그게 바로 영양제란다.
의사 선생님 말씀 잘 들었지? 앞으로 강희가 싫어하는 토마토와 콩도 맛있게 잘 먹어야 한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대답 하나는 잘한다니까. <laughs>
<laughs>